안녕하세요. 바람과 타이어 바람입니다. 자, 음식 완성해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또 어떤 맛이 날까요, 과연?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은 대패 삼겹살입니다. 자, 대패 삼겹살인데 좀 특이하게 청경채하고 상추를 넣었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미나리하고 이렇게 대패 삼겹살 이렇게 해서 안 폈어요. 그냥 그대로 익혀버렸습니다. 돌돌 말린 상태에서 익혀버렸어요. 아까 불만 먹이는 거 보셨죠? 그래서 불만 먹인 거예요. 안 익으니까. 자, 속까지. 자, 그냥 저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불맛을 제대로 먹이려고. 이렇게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자, 한쌈 하겠습니다. 자, 내용물 보이시죠? 자, 옆으로. 자. 뭐라 해도 맛있어요. 뭐야. 안 폈어요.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익혀버렸어요. 돌돌 말린 상태에서 속까지 다 익었습니다. 자, 저는 여기다 고추장 살짝 찍어서 먹겠습니다. 그렇죠. 예. 맛있어요. 부드럽습니다. 드신 누린내 일도 안 나요. 예. 나면 날 수가 없죠. 불 먹이고 마늘에다가 불 먹이고 양파에 미나리까지 다 들어갔는데, 예. 맛이 누린내가 나면 이상한 거죠. 자, 천상의 약수물 한잔 하겠습니다. 자, 위하여 우리 바람님들의 인생을 위하여, 바람의 인생을 위하여. 자, 건배.
아, 맛있다. 이번에는 뭐 상추나 싸서 저기 뭐야 깻잎도 싸고 깻잎. 깻잎 좋아하시죠 여러분? 자, 깻잎. 자, 깻잎 출동했습니다. 아, 알배기 그날은 안 했어. 오늘은 알배기는 냉삼겹 할 때 그때 할게요. 네. 여기까지는 그 알배기가 출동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<laughs> 이것도 그냥 놓아버릴게요 이거. 네? 아유, 어머나. 아유, 난리가 떠났네. 자, 자유롭습니다. 이거 한 쌈에 쓸 테니까 벌리죠. 자, 이거 크게 벌리셔야 됩니다. 이게 자, 크게 벌리셔야 돼. 조금하면 안 들어갑니다. 자, 맛있어요. 제발 여수 끝났나봐요. 조용하죠? 여수 끝났나 보네. 맛있네요. 뭐 청양고추에 싸서 먹으면 맛있고, 깻잎에 싸서 먹으면 맛있고, 미나리다에 싸서 먹어도 맛있고. 미나리 이거 녹두 한번 먹어볼까 이게? 미나리. 미나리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벌써 5분이야. 이거 끊고서.